여러분, 이제 제가 서든 어택을 한번 해보도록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어떻게 해?
아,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어?
저, 저 일, 일단 말하자면
레디? 언니 레디 하래.
오케이. 일단 말하자면 서든어택 진짜 못해요.
나는 안 해봤어.
저 진짜 서든어택 하면서 정말 못하는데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야, 얘 우리 팀 아니잖아.
갑자기 갑자기 했어. 아, 잘했다!
지금 우리 다 죽은 거야?
오, 예.
왜 다 잘해요? 우리 진짜 못한다는데요?
우리 진짜 못해.
아, 못하는 거구나. 난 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못하나 봐.
알았죠? 은하, 이해했죠? 대박! 완전 좋다. 이거 지금 내가 왜 내 목소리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장난 아닌데. 아, 우리가 덥다고. 아, 덥다고.
접근 제거 완료. 은하 잘했지?
어, 그래.
은하 못했어.
오케이.
은하야.
은하 씨.
못했어. 응, 못했어. 응, 아니야. 응, 제거 못했어. 아니야.
여러분, 여긴 안전해요.
왜 이렇게 떠들어, 내 언니 자꾸.
알았죠? 은하 이해했죠?
아, 그만해!
나는 여기 있을래. 나는 누구 죽이는 것보다 내가 살아있는 게 더 좋아.
어, 예. 어, 내가, 나 이거 했다.
아이씨!
나 잘했어.
아, 왜 이래! 씨.
나는 벌써
일로 안 와?
잘하셨죠? 누나 잘해요.
저리 가.
왜 같은 팀끼리 그래?
어, 나 죽였어.
뭐야, 어떻게 이겼어?
나 그냥 휘둘다가 죽었네.
캐릭터를 이게 이번에 레드팀을 할 거라서 다른 캐릭터도 보여줘야 되니까.
어, 나 예린 언니 할래.
예린 영어 해줄 거지? 해주고.
와, 진짜 이 언니 대박이다.
예린 영어 해줄 거지?
여긴 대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예린이 진짜 서운해요. 예린이 진짜 서운해요.
아, 진짜 서운한 목소리다.
진짜 얼마나
주세요.
어, 뭐야? 예원이한테 전화 왔어. 여보세요?
하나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어서.
뭐?
그 게임 안에서 나오는 목소리인지 언니 목소리인지 분간이 안 돼요.
아, 진짜?
언니는
아니, 아니야.
너무 웃겨서.
그렇지만 이제 우리 캐릭터를 안 쓰는 걸 나는? 나,
언니 지금 졌다고 해서 전화했죠.
아, 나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
그래요?
어, 나 완, 나 완전 에이스야.
아닌데 분명
야, 지금 개인 순위 이 등이야. 또 이겼어, 우리 또. 장난 아니야, 지금.
Wow!
야, 이제 마지막 판이래.
Yes! 어, 우리 이제 마지막 판이래.
야, 너 조용히 하고 끊어봐.
예원아, 열심히 응원해줘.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도록. 그래. 그래.
야, 너 조용히 하고 끊어, 시끄러워.
그래, 딴지 아범과 그 노랑둥스와 꽁지 엄마를 이겨낼 수 있도록.
야, 노랑둥스 겁나 잘해.
파이팅!
딴지형 진짜 공중장만. 어머, 누구 죽었어? 헉, 메이님이 죽으면 어떡해요? 왜, 왜 죽었는데 와서 죽였어?
와!
와, 해봤는데 밖에서 진짜 좋아해.
와, 대박!
대박이다.
지금 밖에서 지금 굉장히 행복한 소리가. 신비랑 저는 이렇게 열심히 게임을 했습니다. 빵야빵야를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이러고 피씨방 가.
<laughs>
<laughs> 가서.
내 적성을 찾았어요.
저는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안녕.
안녕.
안녕.